영양관리 기본계획 등입니다. 그래서 칠 조 내용으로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칠 조 국민영양관리 기본계획이 나오죠. 자, 영양관리 기본계획이 수립이 되면, 수립이 되면 이제 우리 시행계획이 수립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기본계획 수립한 다음에 시행계획을 수립하는 것인데요. 기본계획은 보건복지부 장관이 수립을 합니다. 자, 오 년마다 수립을 해야 된다고 기억하시고요. 자, 보건복지부 수립할 때 관계처 행정위원회 협의하고 또 우리 국민건강증진정책심의위원회가 있죠. 자, 심의를 거쳐서 기본계획을 오 년마다 수립해야 된다. 그래서 기본계획 수립은 오 년마다 수립할 것이고요. 보건복지부 장관이 수립한다는 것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기본계획에 들어갈 내용들이죠. 자, 우리 계획 내용은 전부 다 암기는 어렵지만 기본 특징을 가지고 기억해 두시면 되겠네요. 자, 기본계획은 대표적인 계획이죠. 그래서 종합적 성격을 띠기 때문에 중장기적 목표 추진 방향 나오겠죠. 또 영양관리 사업 추진 계획이 나옵니다. 이렇게 봐두시고요. 영양관리 사업의 추진 계획에 보면은 그런 영양관리 사업의 유형이 나와 있죠. 시행령에. 자, 그 영양관리 사업이라 하는 것은 영양소 섭취 기준 및 식생활 재정기정 보급 사업도 들어갑니다. 자, 또 영양 취약계층이죠. 취약계층을 조기 발견해서 관리할 수 있는 국가 영양관리 감시체계 구축 사업도 들어가고요. 또 홍보 사업도 들어가죠. 또 일반적으로 영양관리 서비스 산업의 육성을 위한 사업도 들어갑니다. 자, 이런 게 전부 다 영양관리 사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이런 사업의 추진 계획이 들어갑니다. 아울러서 필요한 재원의 규모나 조달 관리 방안도 기본계획에 들어갈 내용이다 라고 봐두시면 되겠네요. 자, 사망의 내용입니다. 자, 보건복지부 장관은 기본계획을 수립을 했다는 이야기죠. 자, 기본계획을 수립을 하게 되면 관계중앙장 시도지사에게 또 시군구장에 통보를 해야 된다고 나옵니다. 자, 그래서 통보한다고 봐두시면 되겠고요. 그럼 시행계획의 수립 시기 및 추진 절차가 나옵니다. 그럼 기본계획을 수립해서 기본계획을 통보받은 시군구장이죠. 자, 시군구장입니다. 자, 시장군수구청장은 시행계획을 수립한다 나와 있죠. 시행계획을 수립해서 자, 매년 일월 말까지, 일월 말까지 자, 시도지사에게, 시도지사에게 보고를 한다. 보고받은 시도지사는, 시도지사는 매년, 매년 이월 말까지, 이월 말까지 자, 보건복지부 장관에게 제출을 해야 된다고 나와 있죠. 라고 봐두시면 되겠고요.
자, 또 한 가지. 자, 일반적으로 시군구장은 자, 시행계획을, 시행계획을 자, 일종의 지역보건 의료계획 연차별 시행계획 포함해 수립할 수 있다고 나옵니다. 아울러서 사망 내용이죠. 자, 사망의 내용은 시군구장은 자, 추진 실적입니다. 다음에 이월 말까지, 이월 말까지 시도지사에게 보고한다고 나와 있죠. 보고를 해야 된다. 아울러서 자, 보고받은 시도지사는 역시 추진 실적을 종합해서 다음에 삼월 말까지죠. 보고 목적에 제출을 해야 된다. 이렇게 나오네요. 이 과정을 다시 한번 여러분 살펴드리면, 자, 보통 여러분들 먼저 기본계획을 수립한다는 이야기예요. 자, 기본계획을 수립할 것이다.